이 시간에는 완전 기초 이 강좌가 어떤 강좌이고 누가 들어야 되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늘 제 가슴에 들어있는 말입니다. According to your faith, will it be done to you. According to your faith. According to 하면 뭐뭇에 따라, 너의 믿음에 따라 will it be done. 그것이 이루어질지니라. To you, 너에게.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나는 공무원 시험 합격할 수 있어. 나는 반드시 그렇게 돼. 믿으십니까? 아니면 내가 합격할까? 내가 가능할까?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하십니까? 후자라면 일찌감치 포기하는 게 낫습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반드시 해낼 거야. 이런 자신감으로 덤벼라 이겁니다. 그렇다면 쌤이 지금부터 이끌어주는 대로 그대로 공부 진행을 하시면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꿈을 이루게 될 겁니다. 반드시 공무원 시험 합격하게 될 겁니다. 자, 이 강좌는요, 총 강의 시간은 단 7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으로 공무원 시험 보겠다라고 뛰어들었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것을 마스터하는 기간이 달라질 겁니다. 나는 독한 사람이야. 오늘 하루 한 바퀴 돌릴 거야. 어떤 제자는 두 바퀴를 돌리더라고요. 제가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 독기라면 넌 틀림없이 합격할 거야. 진짜 합격을 했습니다. 7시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 얼마 만에 할 거냐 이거죠. 선생님 같으면 내가 공무원을 원해. 진짜 합격하고 싶어. 무조건 하루에 두 바퀴입니다. 오늘 두 바퀴, 내일 두 바퀴, 3일이면 끝장을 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물은 겁니다. 얼마 만에 이걸 마스터할 거냐고. 여러분의 간절함에 따라서 달라질 겁니다. 만약에 이 완전 기초를 완벽하게 마스터를 했어. 그러면 어떤 효과가 나오냐? 우리 제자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5 국가직 지방직에서 바로 60점에서 70점대. 여러분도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직렬에 따라서는 이 점수 가지고도 합격을 하는 직렬이 있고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는 직렬도 있습니다. 수강 대상은 누구일까? 바로 이렇습니다. 재시생, 다시 시험 보는 분들은 국가직 지방직 시험 점수가 70점까지야. 65점, 50점 이런 분들 전부 다 1회독에서 3회독까지 그 사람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 그러면 어떻게 결정하냐? 바로 쌤에게 진단고사를 보면 나옵니다. 얼마나 돌려야 될지, 어떤 정성으로 해야 될지 그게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초시생의 경우에는 진단고사를 통해서 제가 직접 판독을 해드릴 겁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지시를 내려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다. 자, 우리 사이트에 오시면 누구나 다 이제 보는 진단고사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다 메꿔보는 거예요. 10분 만에 아는 것만 다 작성을 하셔가지고 쌤에게 보여주시면 제가 판독을 해드릴 겁니다. 완전 기초가 없다면 얼마나 없는지, 완전 바닥인지, 어느 정도는 올라와 있는지, 굉장히 많이 잘 되어 있는지, 거기에 따라서 공부 지시가 다 달라집니다. 정밀하게. 아마 이런 걸 받아본 적이 여러분들은 없을 겁니다. 보통 쌤들은 기초가 부족하면 기초 강의 들으면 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초 강의를 들어도 너무나 어려운 거야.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초가 없다면 얼마나 없는지 그걸 아셨을 때 여러분들의 성적 그리고 여러분들의 실력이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완전 기초 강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보통 쌤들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달라요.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13시간의 기적을 제대로 듣기 위해 생기초 개념들 총정리를 해놨습니다. 명사는 뭐고 대명사는 뭐고 격변화, I, my, me, mine, 그리고 동사, 영어의 동사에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시제, 언제 일어난 일이냐에 따라서 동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부정문, 의문문, 명령문, 조건문, 조동사, 수동태, 특히 수동태는 어법 문제로도 출제되는 겁니다. 부정사, 동명사, 분사, 비교구문, 영어에서 진짜 필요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모아서 강의를 해드립니다. 공부 방법은 어떻게 되냐? 요게 문제죠. 보통 여러분들은 강의를 사면 1강 듣고 그리고 2강 듣고 3강 듣고 바로바로 전진합니다. 종강까지 갔는데 남는 게 없어. 내가 지금 뭘 한 거지? 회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국대 공시영어에서는 완전 다릅니다. 공부를 하면 할 때마다 성취감이 있어야 돼. 아, 내 영어가 늘어가고 있구나. 오늘 했는데 오늘 늘었어. 내일 했는데 내일 늘었어. 그것이 나 자신을 끌고 가는 겁니다. 목적지까지. 그게 필요하다는 걸 쌤은 딱 알고서 그 장치를 해두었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1단계는 뭐냐? 일단 강의를 정확하게 들어야 됩니다. 제가 설명드린 걸 정확하게 하나하나 따박따박 들어야 돼요. 그리고 달달 암기를 해야 됩니다. 세상에 있는 어떤 공부든지 암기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암기를 하셔야 돼. 그 다음에는 2단계. 암기가 됐다면 얼마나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지 그걸 체크를 해야 된다 이거죠. 뭘 통해서? 빵꾸 워크북을 통해서. 이 빵꾸 워크북은 강의 자료하고 똑같은데 빵꾸가 엄청나 있습니다. 그걸 다 메꿔보는 거예요. 잘 안 메꿔지네 하면은 스스로 인정해야 돼요. 아직 내가 안 되었구나라는 거. 그러면 다시 듣고 다시 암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3단계, 오늘의 퀴즈로 한 번 더 완벽하게 실전적 점검을 하는 거죠. 강의 자료하고 똑같은데 새로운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제화 시켰어요. 그러니까 요 오늘의 퀴즈를 통해서 다 풀어보고 내가 다 맞힐 수 있다면 이미 여러분 머릿속에는 실력이 생긴 겁니다. 실전적인 실력이 생긴 거예요. 이게 빵꾸 워크북인데요. 보세요. 빵꾸 다 나 있고요. 단어도 빵꾸 내고 해석도 빵꾸 내고 다 메꿔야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 본 자료와 비교해가면서 채점을 다 하는 거죠. 이렇게 했는데 실력이 안 생긴다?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단기에 폭발적인 실력 향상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완전 바닥이었던 사람이 단 2주 만에 공무원 시험 봤을 때 거의 70점 받을 정도의 실력까지 가더라 이거죠. 단 2주 만에. 아마 그런 강의는 본 적이 없을 겁니다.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 제자들이 경험한 바에 의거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오늘의 퀴즈예요. 새로운 문장들로 돼 있고 문제화 시켰습니다. 이것들까지 다 풀고서 채점을 해보면 자기 스스로가 이제 와, 내가 엄청 늘었구나 감탄을 하게 됩니다. 자신감 만땅 생기지요. 이런 상태가 돼야 된다 이거죠. 아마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사시면서 그런 성취감을 맛봐 본 적은 없을 겁니다. 영어라는 과목에서. 자, 그래서 완전 기초, 빵꾸 워크북, 오늘의 퀴즈까지 전부 다 철저하게 정리하고 그걸 통해서 아, 내가 다 되었구나 느낌이 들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통달 테스트라는 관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쌤한테 직접 통달 테스트 해주세요 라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통달 테스트지를 주는데요. 거기서 통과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선언을 받아야 돼요. 아, 우리 제자님은 완전기초편 끝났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바로 13시간의 기적으로 가는 겁니다. 이걸 마스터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정말 영어 만점이라는 게 무엇인지 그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영어라는 게 얼마나 재밌는 과목인지, 그리고 영어 때문에 합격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공부 과정, 그것들을 철저하게 밟아서 임무 수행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꿈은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 함께 화이팅 해봅시다.